빵! 폭발적인 lift, 촥 확 발사한다. 촥 나간다. 안녕하세요. 짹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새로 나온 유형 중에 fill in the blank, 문장 하나로 나오는 것들 중에서 채우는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연습 문제에서 제가 직접 가져온 거기 때문에 실제 시험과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험 유출이라고 제가 썸네일을 만들 정도로 실제 시험과 매우 비슷하고요. 실제 시험을 본 학생이 비슷한 유형을 많이 봤다고 하니까 꼭 이 영상을 보셔서 실제 시험을 미리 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타이머를 실제 시험처럼 켜드릴 거예요. 그리고 매 question마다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실제 시험처럼 경험도 해보시고 답도 맞춰보는 방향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유형 많이 어렵습니다, 여러분. 많이 풀어보셔야 할 겁니다. 자, 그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제 듀오링고 시험에서 공식적으로 나온 유형에 대해서 간략 설명을 해드리고요. 어, 연습 문제에 대해서 나온 부분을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fill in the blank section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문장이 나올 거예요. 자, 보이시죠? 이십 초 동안 하셔야 됩니다. 무슨 뜻이냐면 시간이 매우 짧을 겁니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팁을 주는데요. 어떤 식으로 사용하는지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responding the question입니다. 일단은 전체 문장을 먼저 읽으라고 합니다. Whole sentence입니다, 여러분. Read the whole sentence. 그래서 전체 문장을 읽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끝나지 않은 부분을 채우기 전에 전체 문장을 봐야겠죠. 그냥 채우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context clue, 문맥을 통해서 유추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 부분 어떤 식으로 하는지 문제를 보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자, 이십 초 드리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n the comments, share the best website you found as you mm, the world of online shopping. 근데 뭐 잘 봐요. 커멘트에서 웹사이트 중에서 가장 좋은 웹사이트를 공유해 달래요. As you mm, the world of online shopping. 온라인 쇼핑의 세계를 뭐 할 때, 찾을 때 그 웹사이트를 알려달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올바른 표현은 explore가 되겠습니다. Explore. 스펠링 개수 잘 봐주셔야겠죠. 그래서 explore, O, R, E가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십 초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자, 읽어볼게요. Look, almost any mm can be turned into a strength if you work on the problem hard enough. 오케이, 여러분. 힌트 뭐예요? 힌트 뭐라고 했죠? 여기 안 나온 얘가 turned into 뭐예요? Strength. 결국에 뭐예요? 어떤 무엇인가가 강점이 된대요. If 만약에 you work on the problem hard enough. 겁나게 무야호 달리면 뭐가 이게 돼요? 약점이 강점이 돼요. 그래서 약점이 weakness도 있지만 단점인 disadvantage도 있겠죠. 개수 잘 보도록, 개수가 딱 맞죠? 그래서 disadvantage. 오케이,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자, 이십 초. They were on on watching the movie that they never heard me ask them a question. 자, 포인트가 그들은 너무 뭐 했대요? 너무 so 뭐 했대? 뭐 했을까요? Watching the movie. 영화를 보는데 뭐 했어요? That they never heard me ask them a question. 우리 게임 한 적 있죠? 게임 뭐 롤 겁나 하고 지금 어? 지금 정글 들어와갖고 지금 궁극기 쓰고 있는데 엄마가 밥 먹어 했는데 엄마가 문 열어. 야, 너 안 들려? 엄마가 몇 번 말해더라? 맞습니다. 바로 내가 너무 집중을 하고 너무 고정돼. 그래서 fixated. fixated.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풀다가 모르는 게 나오면 포기하시지 말고 그냥 스크린샷 이런 식으로 찍어서 따로 단어 찾는 방법 저번 영상에서 가르쳐 드렸습니다. 그런 식으로 분석을 해주셔야 돼요. 자, 이십 초. The tech company has unfortunately declared mm, due to a series of poor investments. Tech company가 안타깝게도 뭔가 여기서 힌트를 얻어줘야 돼. Unfortunately declared 선언했대요. 여기 힌트에 약간 부정적인 게 나오겠죠. Due to 뭐뭐 때문에 series of poor investment. 올바르지 않는 투자란 거야. 뭐 어떻게 투자 잘못하면 돈 날라가. 여러분 절, 절대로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파산입니다. 그래서 bankrupt가 파산된이죠. Bankrupt. 근데 여기서는 declared 뭔가 명사가 들어가니까 bankruptcy가 되겠죠. 오케이? 이런 식으로 유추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He was proud and arrogant speaking to the employees in a mm manner. 여러분, 여기 컴마가 나오면 비슷한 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Proud, 자랑스럽고 arrogant. 뭘까요, 여러분? 거만한. 그래서 speaking to the employees, 직원들에게 되게 거만하게 말하는 거예요. Haughty, G H T Y. 자, 그래서 제가 사전 넣는 방법 가르쳐 드렸죠? 사전 동의어로 함께 넣어주세요. Arrogant, haughty 함께 오시면 일석이조. 자, 몇 개만 더 해볼게요. Rockets use fuel to create explosive lift, which will then mm them into outer space. 자, rocket fuel, use fuel이에요. 연료를 써서 to create explosive. 빵! 폭발적인 lift. 우리 과학 시간에 했었죠. 나 너무 옛날 사람인가? Anyways, 돌아올게요. 그래서 which will then mm them into outer space. 뭐예요? 바깥에. 어? 그 space 뭐야? 우주로 촥 쏜다는 거야. 그래서 확 발사한다. 촥 나간다. 라고 해서 여러분 프로펠러 있죠? 그 프로펠러의 propel이 발사하답니다. 그 propel. 자, 좋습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풀어보셔야 돼요. He was very mm, often believing outrageous stories told by his friends without question. 자, 컴마 나오면 뒤에가 동등한 위치가 나오는 거예요. 주로 often believing outrageous stories, 엄청난 stories인데 told by his friends, 친구들한테 듣는 이야기인데 without question, 질문도 하지 않고 그냥 다 믿었대요. 뭔 소리야? 사기 잘 당할 때. 조심해. 그러지 마. 너무 믿으면 큰일 나요, 여러분. 더 잘 아시겠지만. 그래서 잘 속는. 그래서 gullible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아니면 만약에 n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잘 속는 naive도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나중에 좀 레벨이 올라가는 친구분들, 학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것만 자체를 보시지 말고 동의어와 함께 묶음으로 외우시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러면 결국 모든 거, writing, speaking을 말할 때 반복되지 않는 다채롭게 표현할 수 있는 힘이 생기겠죠. 자, 마지막 한 문제 할게요. 할게요.
The university has chosen to mm, the establishment of a new department in artificial intelligence. 자, artificial intelligence. 여러분들 다 아시죠? 요즘 에이아이. 지금 대학교가 결정했대요. Chosen to mm, the establishment of a new department in artificial intelligence. 에이아이 엄청 핫해졌죠, 여러분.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그 새로운 department, 전공이겠죠. 뭐 심리학 이런 것 등등처럼 부서가 설립이 된 거예요. 그래서 the university has chosen to 결정하다. 그래서 sanction이 되겠습니다. 이 단어 좀 어렵죠. 그래서 결정하다 되겠습니다. 그래서 꼭 모르는 단어 같은 경우에는 넣고 사전에 넣어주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사전을 사용해서 영어 단어, 영어 단어장을 만드는데, 단어장 만드는 방법, 암기하는 방법 제가 또 영상으로 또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채울 때 시간이 되게 짧아요. 그래서 두 번 읽고 해석해야지, no, no. 한 번만에 해석하는 방법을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안 나와요. 연습 문제 때 안 돼요. 그럼 스크린샷 찍어서 계속해서 보관해서 채워넣는 훈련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단어 암기하실 때 암기가 아니라 이해하는 어휘력을 키워줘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새로운 Fill in the Blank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실제 시험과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제가 마치 썸네일이 유출됐다라고 또 표현했죠. 근데 그 정도로 실제 시험과 가깝기 때문에 여러분 이 영상 꼭 보셔서 함께 분석하시고 이 방법으로 공부하셔서 듀오링고 시험에 선방을 하셔서 만점 맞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늘 말했듯이 댓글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컨텐츠를 만드는데 동기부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사랑을 표현해 주시면 제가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상하셨듯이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짹쌤하세요. 감사합니다.